사실은요, 지금 이 시간에는요, 저희 두 분을 제가 잠깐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한 분은요, 매주 여러분들이 아주 잘 아시는 분인데요. 매주 저희 말씀으로 섬겨주시는 우리 권사님 그리고 지금 한 분은요, 잠시만요. 그 바라원이라고 해서 여기 서울역 13번 출구 쪽으로 나가면 계속해서 저희 어려우신 분들을 혼자서 정말로 힘들게 섬기고 계시는 분이 계세요. 두 분 잠깐 소개해드리고 저희가 축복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 원장님 잠깐 소개 좀 잠깐 부탁드릴게요.
네. 이 바라온이라고 숙대 방향으로 가다 보면은 이 가롤동 버스 정류장 바로 앞에 있는 조그마한 상담센터인데요. 여기 보니까 오신 분들도 계시고 또 많은 분들은 전혀 안 오셨는데, 그곳에서는 우리가 이제 여기서 보니까 우리 권사님을 통해서 우리 또 청년부 우리 학생분들을 통해 가지고 정말 아름다운 예배가 진행되는 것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하나님을 온전히 마음의 주인으로 삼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 정말 진정으로 찬양드리고 예배드리는 그 모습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게 느끼고요. 저희 이제 바라온 상담센터라는 것은 심리상담이에요. 그래서 기독교 심리상담을 연대에서 전공하신 분들이 오셔가지고 이제 목회학 상담을 하신 분들이 1대1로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진짜 여기가 종착역이 아니고 다시 일어서서 가야 될 그 방향을 말씀을 이렇게 나누는 가운데서 좀 찾아보자는, 정말 서울역에 이대로 머물고 이대로 끝나고 여기서 돌아가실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여기서 다시 한번 새롭게 사회로 갈 수 있는 그런 방향이 있는지 서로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상담을 하기 위해서 조그맣게 바라온 상담센터라고 이제 좌절된 이런 마음에 새롭게 싹을 틔워서 정말 발화시키자는 그런 의미로 바라온이라는 이름으로 상담센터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한 분 한 분 좀 자주 오셔가지고 그래서 차도 마시고 또 책도 볼 수 있고, 작은 공간이지만 또 좀 원예 치료실이라 해서 이렇게 푸르른 그런 꽃들도 좀 있고 하니까 언제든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9시 반부터 5시까지 이렇게 문이 열려져 있어요. 그래서 그냥 차 한잔 마시고 쉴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하시고 오셔도 되고, 또 오신 김에 또 좋은 선생님들하고 1대1 상담을 통해서 내 마음에 그 힘들었던 모든 그 아픔과 또 그런 쓴뿌리들을 한번 다 꺼내놓고 새롭게 한번 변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을 갖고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때 우리가 공원에 있을 때 1대1 양육을 여러분들한테 이제 하겠다고 해서 이렇게 다 신청서 다 쓰신 분 계시죠? 그런데 솔직히 이제 방에서 하자니 그 공간도 좁고 이제 이렇게 추운 때 같은 밖에서 할 수도 없고, 그런데 이제 우리 원장님 그 장소를 이제 성경 공부 장소로도 사용도 되고, 이제 지금 말씀하셨듯이 여러분들의 그 마음에 누구한테도 할 수 없는 말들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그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그러한 수고하고 무거운 짐들이 있으면 우리 이제 바라온에 오셔서 그런 좋은 상담하시는 선생님들 계시고 또 기도도 받고 또 이제 앞으로 내년부터 구체적으로 이제 성경 공부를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제 이런 교회 같이 뭐 여러분들 놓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온누리 교회 양육 방침에 1대1 양육이라는 그러한 그 프로그램이 있기 때문에 성경 말씀 아무리 여럿이 들으면 생각이 분산돼 갖고 말씀이 안 들어가요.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거든요. 그 말씀의 능력이 여러분들의 마음을 이렇게 뒤집어 놔야 내가 뒤집어져. 여러분들은 뒤집어져야 돼. 뒤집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1대1로 아니면 두 사람 정도 이렇게 해서 할 때 여러분들이 치유가 일어나고 회복이 일어나는 그러한 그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러한 일들을 저희들이 구체적으로 그냥 한 번 왔다 한 번 가는 게 아닌 건 이제 아셨죠? 매주 여러분들을 이렇게 섬기고 있기 때문에 이제 주중에도 이제 그런 일들을 맡아서 하실 분들을 또 이렇게 저희가 모시고 또 우리 원장님 같이 이렇게 저희는 생각지도 못했는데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귀한 또 원장님을 만나게 하시고 요 근처에 귀한 공간을 또 이렇게 예비를 해주셔서 얼마나 여러분들을 사랑하시는지 몰라요. 여러분들은 몰라. 아이고 나를 사랑하는데 내가 왜 이 모양 이 꼴에 이러죠 여러분들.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알지 못하는 분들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여러분들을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것들을 갖다 드리고 섬기고 하고 해야지 하는 마음이 온통 여기 서울역에 와 있다니까. 그러니까 여기 청년들이 이 추운 날 여기 와갖고 이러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먼저 은혜 받고 또 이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그 아름다운 그 빛을 선전하게 하려고 여러분들을 먼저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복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이 시간에는요 잠깐 서 계시고요. 두 분 잠깐만 서 계시고요. 하나님이 저희에게 주신 선물 같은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누가 자신의 삶을 다 바쳐서 이런 장소를 마련하고 시간을 마련하고 음식을 마련하고 누가 나한테 찾아와서 그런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인 것 같아요. 저희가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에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다 아시죠? 다 같이 손을 뻗으시고요. 옆에 있는 분들, 앞에 있는 분들 바라보시면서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축복하는 마음으로 서로 찬양하시겠습니다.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맘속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나 좀 쳐다보면서 하자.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가운데 내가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 내 삶의 무게가 너무나 힘이 듭니다. 내가 세상 사람들의 소외받고 어려움 가운데 처했을 때 내 인생을 포기하고 싶었던 나의 모습으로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내 인생을 포기하는 사람이 아니라 내 인생을 주님께 맡길 수 있는 사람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때론 넘어지고 쓰러지는 모습이 있지만 내 인생의 책임은 내가 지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책임지시니 하나님, 나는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빛 가운데 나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위로 교통하심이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따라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귀한 성도님들 머리 위에와 또한 이곳을 섬기시는 우리 귀한 집사님들과 또한 권사님과 또한 여호수아 공동체 지체들과 또한 이 김밥 천국 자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영광의 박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식사 지금 준비 바로 될 건데요. 그냥 자리에 앉아 계세요. 그래서 저희가 1인분씩 지금 담아서 그 자리에서 드실 수 있게 지금 하고 있으니까요.
네, 여기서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저희가 식사 준비를 다 해놓거든요.
이거 전달하자, 전달.
여러분들 어때요? 오늘 예배 어떠셨어요? 너무 좋으셨죠? 저희가 매주